존경하고 사랑하는 시흥시민 여러분, 시흥시의회 김태경 의장입니다. 참으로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서서히 저물어가고 있습니다. 삶의 현장에서 묵묵히 땀 흘리며 지역 발전을 이끌어주신 시민 여러분, 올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. 우리 시흥시는 거듭된 발전으로 새로운 변화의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. 이천십구 년도에도 역시 우리 시흥시 미래가 걸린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시흥시의회에 대한 시민 여러분들의 믿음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열심히 일하는 지역 일꾼이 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다가오는 기해년 새해에는 시민 여러분 모두가 부자 되시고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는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